여러분, 저승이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저승이라고 하면 어딘가 아주 멀리 혹은 특별한 차원, 다른 차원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 저승은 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물질 몸을 가지고 존재하면 이승이라 부르고, 같은 자리에서 에너지, 즉 기적 존재로 존재하면 저승이라고 부르는 것뿐입니다. 신이란 멀리 있는 어떤 신비한 존재가 아니라 기적 생명체 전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 모두는 이승의 몸을 입고 있는 동시에 저승의 차원과도 겹쳐 살아가고 있는 셈이지요. 저는 사람들을 볼 때 가끔 그와 함께 공생하고 있는 귀신들을 같이 느끼거나 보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뭐 특별한 능력이나 도력이 세서 그런 게 아닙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여러분도 충분히 느끼고 더 나아가 볼 수도 있는 영역입니다. 그러니 이런 현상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승과 저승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우리가 보던 이 물질의 몸은 벗어버리고 그는 기적 존재, 에너지적 존재로 변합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그 에너지 존재의 크기가 이 물질 차원의 크기와는 완전히 다른 스케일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은 살아있을 때의 자기 몸 그대로 유지하는 수준의 기체로 머뭅니다. 하지만 마음이 커진 사람, 영성이 넓어진 사람은 그 기적 에너지의 크기가 사람 몇 명만 한 게 아니라 산 하나만큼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말하는 산신령이 그런 존재이지요. 더 나아가 바다만한 혹은 행성, 지구만한 크기의 의식 에너지를 가진 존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용왕신 혹은 별의 신, 우주의 신 등으로 불러왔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 야, 만화 같은 소리 한다 하고 웃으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후세계 관점에서는 크기가 곧 힘이고 수명이고 능력입니다. 이승에서는 돈이 많거나 권력이 강한 사람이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가집니다. 그러나 저승, 에너지의 세계에서는 자기 기에너지, 영성의 크기가 그 존재의 재산이자 힘이며 그가 누릴 수 있는 세계의 스케일을 결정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설령 사람이 죽어서 기적 에너지인 신이 되었다 하더라도 전체 근원 자리, 진리의 자리에 서지 못한 한 그에게는 여전히 수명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 같아 보여도 그 세계에서도 또다시 생멸과 순환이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고 다시 돌아오고 또 다른 차원으로 옮겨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승에서는 적당히 돈 좀 있고 적당히 권력 있고 그 정도면 성공했다고 치지만 사후의 세계에서는 마음의 크기, 기의 크기가 그 사람의 진짜 스펙, 진짜 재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좁은 개체 마음에만 갇혀 살지 말고 무한한 전체 마음으로 깨어나라고 그렇게도 강조하는 것입니다. 깨닫고 보면 이 조그만 몸, 이 좁은 마음에 갇혀 사는 생각은 정말 쓰레기 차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이 몸 그대로 이 크기로 남이 만들어 놓은 천국이나 극락에 입장 티켓 한 장 얻어서 들어가면 되겠지 라는 생각은 너무너무 소박하고 어찌 보면 안타까운 발상입니다. 남이 만든 천국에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바로 천국 극락 그 자체가 되라. 이 말은 이승 버전으로 다시 말하면 이렇습니다. 적당히 중산층, 적당히 부자 정도로 살려고 하지 말고 아예 하나의 나라, 하나의 세계를 창조하는 수준까지 가라. 그게 바로 진짜 영적 재벌, 진짜 우주적 재벌입니다. 이건 아무에게나 들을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수행자들도 이 지점을 보지 못하면 말하고 싶어도 말을 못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가 바로 여러분의 사후의 모습, 여러분의 미래 세계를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길을 갈 때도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조건 색즉시공, 모든 것은 허망하다만 붙잡고 이 세상은 고해다, 그러니 다 사라져버리자 하는 식의 가르침은 사후 세계에서 빠져나오기 힘든 어두운 차원에 갇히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은 그 자리를 최고의 경지라고 착각하고 있을지 몰라도 실상은 자기 스스로 만든 감옥, 일종의 무간지옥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린 창조의 주체입니다. 내가 만든 세계 안에 갇혀서 이게 최고야 하고 스스로를 속이며 누리고 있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들이 산 사람에게 빙의해 있거나 어떤 장소에 묶인 지박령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뭘 말하냐면 우리가 사는 이 자리 자체가 그대로 저승이자 이승이라는 것입니다. 이승과 저승은 마치 동전의 앞면과 뒷면처럼 하나의 판 위에 붙어있는 두 면일 뿐입니다. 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인간이 이 지구에 나타나지도 않았을 때 천당과 지옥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결국 천당과 지옥, 저승의 여러 세계는 다 의식이 만든 상념체, 마음의 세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모두 창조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을 이승에서는 꿈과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저승에서는 신계와 영계라는 이름으로 계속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존재는 이 이치를 빨리 깨닫고 하나님과 같은 차원의 의식, 창조주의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반면에 어떤 존재는 내가 어떻게 하느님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겠어? 스스로를 낮추고 자기 한계를 굳게 믿는 바람에 영원히 그 좁은 차원에 머물기도 합니다. 사후세계에서는 당신 마음의 크기가 당신의 지위를 결정합니다. 당신 마음의 따뜻함, 사랑의 충만함이 당신이 머무는 세계의 느낌과 색깔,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모든 것이 이처럼 일체 유심조입니다. 그래서 이승도 저승도 사실의 실체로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몸을 기준으로 여기가 이승이니 저기 어딘가가 저승이겠지 라고 나눠놓고 살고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그 둘이 항상 하나의 자리에서 동시에 일어나고 사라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존재 실상에 깨어나라. 더 이상 이승 저승 생사왕복 노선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지금 여기에서 무한한 진리의 세계, 나 자체의 힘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때 비로소 일체를 내가 창조하고 내가 누리고 내가 가지는 세계가 열립니다. 이것이 진짜 천국, 진짜 신계입니다. 내가 진리이며 내 안에 이미 다 구비되어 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남들이 말해주는 도의 수준에 자기를 가두지 않게 됩니다. 남들이 정해준 한계만큼만 성취해놓고 다 왔다고 착각하는 일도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깨달은 자는 이미 살아있는 이대로 이승과 저승을 벗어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는 동전의 앞면도 동전의 뒷면도 아닌 동전 그 자체 자리에서 존재합니다. 앞면을 이승이라 하고 뒷면을 저승이라 한다면 깨달은 자는 그 둘을 만들어내는 동전 전체, 그 바탕에 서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없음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모든 있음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원하면 어느 차원에든 어떤 세계에든 자유롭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치 동전을 가진 자는 원하는 면을 언제든지 뒤집어 볼 수 있듯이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이승과 저승, 우리의 천당과 지옥, 우리의 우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시작입니다. 저승이 어디 있냐고요? 바로 지금 여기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마음의 자리에 있습니다.